어디로 왔는지 얘기를 하시오.
안녕하세요. 서진보살입니다. 논공의 허공기도터 왔습니다. 여기 어렵게 찾아서 왔는데, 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다 길을 선생님이 어떻게 찾으셔가지고, 예, 이 동굴 아닌 동굴 같은 데를 와서 지금 기도를 했거든요.
얘기해봐. 아까 올라갔을 때 무덤 보였을 때 보살님 내가 맨날 했잖아. 나 모르면 무덤가에 또 물어본다고.
예, 예, 예.
그때 수지 언니가 물어보라고 해서 가르쳐주는 데가 여기 맞아 안 맞아?
아니라 그랬어요. 그 무덤가 아니라 해서 선생님이 아, 여긴 아니야 하면서 내려와서 다시 또 위로 또 올라가니까 선생님이 그 근데 할아버지가 가르쳐 줬나요?
아까 가르쳐줬잖아, 그지?
응, 이쪽은 아니고 저쪽 저쪽 이렇게 있잖아.
어, 저쪽으로 쭉,
가는
그래, 무덤에
어,
방향,
무덤 찾아서.
무덤에, 예,
가는 방향으로.
응.
어, 가는 방향으로. 어, 어, 가르쳐 주셔가지고 하여튼 길 따라 도로가 길 없는 도로가 쪽으로 걸어서 한 진짜 맞네 삼백 미터 좀 더 와서 하니까 예, 있더라고요.
가르쳐줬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기도하고 예, 이제 안동으로 올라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너 앞에 쉬어 해도 되나?
어, 앞에서 해.
어.